생일 축하합니다. 후 불어. 와, 어, 반짝반짝하지?
반짝반짝. 뚝뚝.
또 그래. 축하합니다. 후. 안 불어? 하나, 둘, 셋.
반짝반짝.
반짝반짝. 하나, 둘, 셋.
진.
노래 어떻게 해? 생일 축하.
야,
엄마 보여줘. 우와. 이쪽으로 와. 우와. 우와, 진짜 높다. 오, 안 넘어졌어. 아, 힘들어. 네. 오래 뛰네. 아, 힘들어.
힘들어. 아, 힘들어?
<laughs>
엄청 뛰었어, 어제.
그니까. 잘 자더라. 오.
음, 음,
뭐 하는 거야?
눈이, 눈이.
야미 야미. 맛있어? 다 먹었네? <laughs>
아파.
어디가 아파? 부딪혔어? 아야 했어?
진짜, 진짜, 진짜.
응, 머리끈 싫어. 반대쪽도 빼야지.
만지자.
어, 반대쪽. 그쪽도 빼.
응.
응, 거기.
저기.
<laughs> 엄마 봐봐. <laughs> 슬픈 척 해봐, 오랜만에. 음, 엄마 보고. <laughs> 빠빠이 해줘. 싫어? 알았어.
시다.
어, 어. 저 뭐야?
진짜다.
집게차.
진짜다.
음.
빠빠이 해야지. 응.
아쉬워?
이게 뭐야?
여보세요 해야지.
어쩌다.
어? 어, 됐다.
어, 됐다. 여보세요?
<laughs>
신호 들어온다.
가자.
신호 들어. 얼른 가야 돼.
어, 신호등. <laughs> 엄청 잘 뛰네. <laughs> 너무 웃겨. <laughs> 날라가겠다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어? 뭐 하는 거야?
크게 해야 되는데.
<laughs>
아야, 됐다. 또 엄마한테 가봐. 응, 조심하고.
응, 조심. <laughs> 어렵지? <laughs> 그래도 하려고 하네. 응. 난간 밟고 와.
오, 잘하는데.
다 왔다. 어, 저기까지 가고 싶어? 거긴 내리막길인데. 오.
됐다. 잘했어요. 맛있어?
가지고. 어, 어, 뭐지?
어, 뭐지?
어,
이거 누구야? 이거 뭐야?
피카츄.
어, 피카츄. 이거 누구야?
피카츄.
아, 피카츄. <laughs> 오지마! 오지마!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피카츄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피카츄. 피카츄. 피카츄.
팬이랑 얘기 좀 하자.
<laughs> 왜, 왜? 아무도, 아무도 안 놀아줘?
네, 맞아요. 그런 데가 있어가지고 백 퍼센트를 만들어야 돼서.
<laughs> 일로 와, 엄마한테 와. 어, 할미랑 아빠랑 안 놀아줘. 할미랑 아빠랑 안 놀아줬죠?
또, 음, 뚜뚜뚜, 뚜뚜뚜,
응, 누가? 누가? 응, 그랬죠. 응, 그랬죠.
뚜뚜.
됐다.
네, 나머지 거 해서.
아니, 아니,
부모님 이거 뭐 이걸로
안 놔줘? 알았어, 알았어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네, 뚜뚜, 뚜뚜.
싫어? 뭐 한 거야? 어, 어금니까지 있네. 그치? 으, 침! 으, 침. 아, 까지마! <laughs> 까지마! 입 진짜 커. 우와. 안 돼, 안 돼! 으.
오? 오, 누구예요? 와, 이제 잘 찍네. <laughs> 또 찍어봐. 엄마 찍어줘. 그치. 그치. 우와. 아이고, 잘하네.